안녕하십니까. 분노사용설명서 시작하겠습니다. 분노가 일어나는 원리를 이해하면 분노는 충분히 극복될 수 있습니다. 분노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가에 따라 위기를 기회로, 이 기회는 더 멋진 인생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자, 분노를 다스리는 7가지 방법 중 자존감을 가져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옷은 자존감입니다. 자신에 대한 긍지를 갖는 것은 마법과 같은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고 나 자체, 있는 그대로의 나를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로 여기는 것입니다. 자존감이란 자신의 가치에 대해 스스로 내리는 자기 판단과 평가, 자기 이미지, 자기 신념 등으로 나타나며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긍정적이며 자기에 대한 인식이 분명하고 내적 통제가 일관성이 있고 안정적이며 외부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그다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며 책임있고 목표 지향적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고 자신감이 부족하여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에 주저하는 결정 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외부 환경에도 민감하여 감정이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자신이 바라는 삶을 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사랑을 받으려는 것에 급급하고 자신을 남과 비교하고 위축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남과 비교하는 순간 어느 누구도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언제나 나보다 실력이 높은 사람은 있기 마련이고 나보다 돈 많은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나보다 잘생긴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자존감이라는 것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고 승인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약점과 한계점을 비하하거나 자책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며 당당하게 자신의 또 다른 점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내내 자기 자신에게 속삭입니다. 그 속삭임은 사실인 경우도 있고 사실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삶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예를 들면 어머니가 자녀에게 반복적으로 너는 성공하기 틀렸어 라고 말한다면 마침내 자녀는 어머니에게서 들은 말대로 무의식적으로 믿으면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마치 주문처럼 성공할 수 없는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성공된 삶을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다. 또한 성공할 수 없는 방법으로 행동하고 삶을 살아가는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됩니다.
마음은 해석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삶이 나에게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귀한 사람이다. 나는 개성이 있고 매력적이다. 나는 멋진 사람이다. 나는 참 잘생겼다. 난 생각을 바꿀 수 있다. 난 마음먹으면 뭐든 할 수 있다. 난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마음을 내 자신에게 계속 심어줌으로써 생각이 조절되고 행동은 생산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안정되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은 긴장되고 무언지 모를 허무감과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이나 인간관계에도 원활하지 못하여 많은 문제들이 삐거덕대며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정의 문제들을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이 감정들의 밑에는 자신의 빈약하고 부정적이고 낮은 자존감이 내 자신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빈약하고 부정적인 낮은 자존감을 당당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귀히 여기는 자신의 긍지로 바꿔줘야 합니다. 빈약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대체로 소극적입니다. 소극적인 사람들은 대인관계가 활발하지 않습니다. 소극적이다 보니 사회활동에도 어려움이 뒤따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적극적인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건강한 의사소통을 통하여 대인관계가 활발하고 사회활동도 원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적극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뒷받침되어야 적극적인 활동도 가능합니다. 더욱 발전적인 삶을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인 정신 자세와 새로운 자아 개념 형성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무의식 세계에 적극적인 정신이 채워질 때까지 자신에게 적극적이고 당당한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들려줘야 합니다. 그러면 내 자아는 자연스럽게 확고한 자신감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실천적인 행동을 위해 난 기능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 난 성공을 할 것이니 지금부터 성공된 내 모습으로 살아갈 것이야. 난 내 감정을 잘 통제할 수 있고 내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다. 난 행복한 습관으로 행복한 성격을 계속 발굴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이 또한 지나감으로 낙천적인 생각으로 살아갈 것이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내 삶에서 혹시 장애물이나 삶의 걸림돌을 마주쳐도 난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있어. 이 또한 경험으로 받아들일 것이다.
분노의 상황이 오더라도 분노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직시할 것이다. 자존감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나를 인정하고 타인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 자체로 이미 소중하고 유일한 하나의 인간입니다. 스스로 자신에 대한 긍지와 규정을 내리지 못하면 자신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자존감이 낮으면 자신의 자괴감으로 인해 주변 사람과 자신을 향해 분노를 분출함으로 상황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화를 잘 내지 않습니다. 자존감은 스스로 키워 나가야만 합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완벽하라는 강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고 완벽하라는 노력만 할 뿐이고 노력의 과정을 즐기고 완벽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한 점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조금씩 보완하다 보면 자신은 몰라보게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에게 매일매일 칭찬을 해야 합니다. 오늘 자신이 어떤 행동이 좋았고 어떤 생각을 잘했는지 찾아서 자신에게 아낌없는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자주 선물을 해줍니다. 세 번째, 작은 성공의 경험을 시도합니다. 작은 시도가 모여서 큰 일을 두려움 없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타인에게 어떻게 비칠지 두려워 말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능력을 끄집어내서 능력을 발휘할 때 내 안에 내가 참 삶의 의미와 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능력을 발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중요한 과업입니다. 이 과업을 수행하는 과정이야말로 내 안에 분노를 녹이는 명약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 했던 일에 매일매일 걸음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 걸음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누구나 자기가 가진 능력만큼 그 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높이기 위해서 긍정적인 감정 경험을 떠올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사건에 대한 기억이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매우 생산적이었던 때 또는 자신감을 느꼈던 때를 떠올려 봅니다. 그런 다음 몸이 어떻게 느끼는가에 집중해 봅니다. 힘든 일이 생기면 이러한 기쁨이나 행복감을 줬던 생각을 의도적으로 하면서 내 몸도 기쁨과 행복감을 줬던 때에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기 존중과 건설적인 결정을 내리는 긍정적인 감정이 채워지면 부정적인 감정은 자리가 좁아져서 그 역할이 미미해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선택과 긍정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인지라 파도처럼 밀려오는 불안을 늘 떠안고 살아갑니다. 불안이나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스톱! 몰라! 괜찮아! 라고 말하고 부정에서 빠져나와 긍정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자신에게 넌 할 수 있어! 넌 매력적이야! 라는 긍정 에너지를 매일 부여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